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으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47장 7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요셉이 자기 아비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연세가 얼마뇨? 야곱이 바로에게 고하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나의 연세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세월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요셉이 바로의 명대로 그 아비의 형들에게 거할 곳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라암세스를 그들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고 또 그 아비와 형들과 아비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식물을 주어 공궤하였더라. 아멘. 요셉은 자기 아버지를 모시고 바로왕 앞에 인사를 시킵니다. 야곱이 바로왕 앞에 섰을 때 바로왕이 야곱에게 묻습니다. 네 연세가 얼마뇨? 야곱이 바로에게 대답합니다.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이 야곱의 고백은요, 나이를 먹는다는 것, 또 인생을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하는 깊은 신앙의 고백이었습니다. 여기서 연세, 즉 나이라고 하는 게 뭘 의미합니까? 살아간 세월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나이가 얼마이냐라고 묻는 것은요, 다른 말로 몇 살이냐라고 묻는 것이 되겠죠. 몇 살 할 때 여기서 살이라고 하는 말은요, 인생살이, 타향살이, 더부살이, 셋방살이 뭐 이렇게 말할 때 살에 해당하는 그러한 말인데요. 이 말, 이 살이라고 하는 말, 몇 살 할 때 이 살은요, 바로 우리의 삶을 의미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므로 한 살 한 살 나이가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아왔는지, 그리고 살아온 인생의 삶을 보여주는 단위가 바로 살이라고 하는 것이죠. 야곱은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 우리 조상들에 비하면 얼마 못되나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험악한 세월이라고 하는 말은요, 말할 수 없는 시련과 고통의 세월을 보냈다는 말이지요. 이 말은 내 살아온 인생이 순탄치를 않았고 많은 고통을 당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 말을 뒤집어 보면요, 그만큼 살아온 세월 동안에 크신 하나님의 은혜로 내 인생이 여기까지 이르렀다라고 하는 고백으로 볼 수 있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의 나이는 몇이십니까? 내가 나이를 이만큼 먹었다는 것은요, 그만큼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서 지금까지 살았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비록 여러분의 지나온 삶이 순탄치 않았을지 몰라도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수고와 고생이 있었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이 힘들면 힘들수록 또 고생스러울수록 그만큼 크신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이 자리에까지 이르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야곱의 일생을 묵상해 보면요, 지난날 그의 많은 허물이 지나고 보니 그에게 전부 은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야곱은 어려서 팥죽 한 그릇에 형으로부터 장자의 명분을 빼앗았습니다. 또 늙으신 아버지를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받아냈습니다. 야곱은 그 일로 인해서 험악한 고난의 길을 걷게 되었죠. 집을 떠날 수밖에 없었고 타향살이를 살아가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전생애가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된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야곱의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고 하는 이 말, 참으로 많은 수고와 고생을 했다는 이 말은요, 돌이켜보니 나는 참으로 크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노라는 삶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고생스러운 시절을 만날 때, 또 때로 험한 일들을 만날 때, 또 실수하고 실패할 때, 그 실수와 실패를 통해서 은혜 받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고생할 때 고생만 하지 말고요, 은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병들었을 때 병든 것으로만 끝나지 말고요, 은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손해봤을 때 손해만 보는 인생 되지 말고요, 그 손해 때문에 은혜 받는 인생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험악한 삶을 살았고 힘든 삶을 살아도 그 고생을 통해 은혜를 받지 못하면요, 불행한 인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집스러워지고 섭섭함과 원망과 쓴뿌리를 품고 살아가는 불행한 사람들이 세상에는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은 배부를 때는요, 은혜를 못 받습니다. 오히려 고생할 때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저도 지나온 과거를 생각해 보면 힘들고 고생스러웠던 것이 전부 다 그것이 오히려 은혜였던 것을요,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어렸을 때 조실 부모 하신 분 계십니까? 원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을 아버지 삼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살아오신 것 아닙니까? 지난 삶이 뭔가 늘 아쉽고 목마르고 배가 고프셨습니까? 그것이 바로 은혜였다는 겁니다. 주리고 목마른 인생이었기에 하나님 앞에 가난한 마음으로 살아올 수 있었던 것 아닙니까? 혹시 많이 배우지를 못하셨습니까? 직접 성령님께 배우게 하신 은혜였던 것입니다. 남편으로부터 사랑받지 못했습니까? 참 신랑이신 예수님의 사랑을 사모하며 살아올 수 있었던 은혜였던 겁니다. 부모님에게서 상처를 받고 시부모님으로부터 학대를 받으셨습니까? 우리의 참 아버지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으며 또 위로를 받으며 살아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닥치는 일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요, 모든 것이 다 이렇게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요, 사람이 나이를 먹었다는 것은요, 그만큼 빚을 많이 지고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아간다는 것은요, 그 모든 것이 전부 은혜요, 빚을 지고 있는 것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지나온 세월 한 해 한 해 나이가 더해진다는 것은 그만큼 점점 더 많은 빚을 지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의 고백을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 내 나그네 길 세월이 130년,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야곱은 험악한 세월 속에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에 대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라고 하는 찬송가를 여러분 좋아하시죠? 그 가사 중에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하는 고백처럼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요, 어느 것 하나 빚지지 않은 것이 없는 겁니다. 사도 바울도요, 로마서 1장 14절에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나 다 내가 빚진 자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도 하늘을 보니 하나님께 빚진 자요, 땅을 보니 땅에 빚진 자요, 교인들의 얼굴을 보니 교인들에게 빚진 자요, 부모님을 보니 부모님에게 빚진 자요, 아내를 보니 아내에게 빚진 자요, 모두에게 빚을 진 자인 것입니다. 조국을 생각하니 조국에 빚진 것이고요, 졸업한 학교를 돌아보니 모교에 빚을 진 것이고, 고향 땅을 바라보니 고향에 빚을 진 것이고요, 살아왔다는 것 자체가 빚을 지며 살아온 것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나이만 더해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빛이 더해지는 사람, 그래서 감사한 마음이 점점 더 깊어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알면요, 이 땅에서 무슨 일을 하든 내가 손해보고 내가 희생했다는 생각이 안 드는 것이지요. 그 은혜 때문에 모든 원망과 불평과 섭섭함도 사라지게 되고요. 그 은혜 때문에 모든 과거의 상처도 사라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평생을 아프리카 선교를 위해 바친 리빙스톤은요, 아프리카에서 자신이 살아온 삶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칭송을 할 때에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희생한 것이 하나도 없소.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나 커서 날마다 가슴 설레는 감격으로 살아왔을 뿐이요. 내게 베푼 평안, 내 마음속에 솟아오르는 성령의 감동이 너무나도 벅찬데 어찌 이것을 희생이라고 말할 수 있겠소. 내가 아프리카를 횡단하며 죽을 고비를 수없이 많이 넘겼지만 나는 희생한 일이 정말로 하나도 없소. 그것은 다만 하나님의 은혜였을 뿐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의 남은 생애가 이런 마음으로, 이런 은혜에 빚진 자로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요, 나이를 먹는다는 것은요, 그만큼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될 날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언젠가 돌아가야 될 인생이라고 하는 거지요. 그리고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할 존재들인 것입니다. 야곱은 자신의 삶이 나그네 인생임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우리도 하루하루의 세월이 지나갈 때 우리에게 돌아갈 고향이 있다는 것, 내게 주어진 나그네 인생이 끝나는 날이 점점 가까워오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야 할 날이 며칠밖에 남지 않았다면요, 여러분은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정말 그런 마음 가지고 하루하루 부끄럼 없이 보람있게 허무하지 않을 인생, 영원한 나라를 준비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언젠가 심판의 자리에 설 때 하나님께서 네 나이가 몇이뇨라고, 다시 말해 네가 어떻게 살아왔느냐, 어떻게 나이를 먹고 왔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살아온 모든 날들이 은혜였노라고, 나는 너무나 많은 빚을 지며 살아왔노라고 고백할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과 아름다운 인격을 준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꼭 더욱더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제가 한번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야곱의 고백처럼 내 나그네 인생이 130년 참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고 했던 이 말 속에 녹아있는 정말 살아온 나의 날들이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였고 지나온 모든 세월이 은혜의 빚을 지고 살아온 날들이었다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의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도 나이를 들어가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깊어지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면 정말 우리의 마음은 굳어질 수밖에 없고 아버지 하나님, 원망과 섭섭한 가운데 불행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눈을 열어 바라볼 때 그냥 살아온 삶이 아니고 우리가 비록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돌아보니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었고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섭리였음을 우리는 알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내 힘으로 산 것이 아니고 정말 내 노력으로 살아온 것 같지만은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우리가 아버지 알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시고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그래서 언젠가 주님 앞에 서게 될 그날 정말로 우리의 인생이 원망이 없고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후회함이 없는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 앞에 모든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은혜였노라고 감사하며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름다운 우리의 인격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은혜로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남은 생애를 온전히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우리의 남은 세월을, 우리의 남은 삶을 온전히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루하루를 살아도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그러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만이 영광을 거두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모든 말씀을 우리를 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이로써 내가 매일 기쁘게 103번째 시간을 마쳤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